안녕하십니까? 저는 낙지비빔밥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는 좀 거친 말 좀 해야겠습니다. 저는 학창시절에 칠 년 동안 왕따 신세였는데 교내에서 동급생들을 친구로 만들고자 할 자신도 없었습니다. 그런데 고삼 시절 스마트폰을 얻고 트위터에 가입하고 나서 이듬해 트위터를 통해 친구를 사귀고 오프라인에서 만나게 되면서 변화가 생겼습니다. 학교에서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보인다는 특이 행동을 보인 것 때문에 동급생들이 저를 경계하는 태세를 보여왔는데 소셜미디어를 통해 알게 된 사람은 대체로 호의적이었습니다. 이를 계기로 제가 학창시절 때 필요했던 건 트위터에서 알게 된 사람을 친구로 만들어 오프라인에서 만나는 것처럼 소속된 집단 밖에서 개인적으로 친구를 만들 길이었던 것 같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그것을 계기로 아동 청소년들에게 소속된 집단 밖에서 개인적으로 친구를 만들 길을 제공하라고 말해드리고 싶습니다. 이 연설을 듣는 여러분을 포함한 사람들은 참 냉혹합니다. 애초에 저와 같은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비롯한 정신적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게 친구를 사귈 기회를 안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냉혹함은 저와 같은 사람을 더 구렁텅이에 빠뜨리기도 합니다. 사실 친구 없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아, 내가 마음을 닫고 있는 게 문제라고 볼 수도 있겠지요. 하지만 자폐 스펙트럼 장애 및 수준 낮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기에 특이해서 친구 되기가 어려운 조건을 지니고 있다면 친구를 얻지 못한 것을 문제 삼는 대신 다른 방면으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글을 읽는 여러분을 비롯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냉혹하고 수준이 낮고 나약해 보입니다. 그래서 좀 특이하다 싶으면 냉혹하리만치 상대를 안 해줍니다.